육십 대 인생 역전. 말 한마디로 인복을 끌어당기는 법. 육십 대 이후의 삶에서 중요한 요소는 무엇일까요? 건강, 재정, 그리고 인간관계가 떠오르겠지만 그 중에서도 말은 우리의 삶을 가장 빠르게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우리의 말투는 단순한 대화 방식을 넘어 사람들과의 신뢰를 쌓고 마음을 여는 열쇠입니다. 말 한마디가 관계를 살릴 수도 반대로 멀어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두 위대한 사상가의 지혜를 빌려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은 우리의 마음을 드러내는 창이라 했고, 셰익스피어는 말은 행동의 그림자라고 말했습니다. 이들의 통찰을 통해 육십 대 이후 인복을 부르는 말투의 비밀을 풀어봅시다. 일. 말투가 인생을 바꾸는 이유. 말은 마음의 거울이다. 쇼펜하우어는 우리는 듣기보다 말하기를 더 즐기지만 진정한 지혜는 듣는 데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의 말에서 진심과 성품을 느낍니다. 예를 들어 늘 밝고 긍정적인 태도로 대화를 이어가는 김 씨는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으며 자연스럽게 좋은 관계를 만들어갔습니다. 그의 비결은 간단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듣고 따뜻한 언어로 답하는 것이죠. 말은 행동의 씨앗이다. 셰익스피어는 우리의 말이 곧 우리의 행동을 이끄는 씨앗이라고 보았습니다. 좋은 말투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동기를 주며 주변 사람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만들어냅니다. 이웃을 돕는데 앞장섰던 박 할머니는 항상 제가 도울게요 라고 말하며 겸손한 태도로 주변에 다가갔습니다. 그녀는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인복을 부르는 말투의 실천법. 긍정적인 언어 사용하기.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말을 자주 사용하는 사람은 더 깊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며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남깁니다. 하지만 대신 그리고를 사용해보세요. 예를 들어 이건 어렵겠지만 대신 이건 어렵고 우리가 함께 해결할 수 있어요 라고 표현하면 대화의 분위기가 훨씬 따뜻해집니다. 감사를 자주 표현하기. 감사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언어입니다. 당신 덕분에 정말 편했어요. 감사합니다. 이런 간단한 한마디가 관계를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매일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 인사를 삼 번 이상 실천해보세요. 경청과 공감의 기술 익히기. 말을 잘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잘 듣는 것입니다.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태도를 가지세요. 상대방의 어려움을 이야기할 때 그래서 많이 힘드셨겠네요 라고 공감하며 대화를 이어가 보세요. 공감의 말 한마디가 관계를 한층 깊게 만들어줍니다. 말 속에 존중 담기. 셰익스피어는 예의를 지키는 말은 마음의 평화를 가져온다고 말했습니다. 타인의 의견이나 감정을 존중하며 말하면 자연스럽게 신뢰를 쌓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리며 대화를 이어가는 습관을 들이세요. 삼. 말투로 바뀐 인생의 실제 사례. 말투만 바꿨을 뿐인데 인생이 바뀌었어요. 육십이 세의 이 씨는 항상 불평이 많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말투를 연습한 후 친구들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새로운 취미 모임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경청이 부른 기적. 육십칠 세의 정씨는 가족들과의 갈등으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의 말을 끊지 않고 경청하며 공감하는 태도를 가지자 자녀들과의 관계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쇼펜하우어와 셰익스피어의 지혜를 빌려 말의 힘이 얼마나 큰지 다시금 생각해봤습니다. 육십 대 이후 당신의 말투는 단순한 대화 습관이 아니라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열쇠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로 큰 인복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나눠주시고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